기억나는 사람?
뒤, 뒤 조심.
전 기억이 안 나요. 시정이 필요할까? 네.
존중의 시정.
회수 필요할까? 네. 무력 통나무 친구가 없기 때문에.
아, 저게 쇼츠에서, 쇼츠에서 막 그 뭐냐.
그때 어?
그 내부 칠백 줄 내부 패턴 그 어떤 바드가 정리해준 거 있었는데 그걸 보 봐야지 해놓고 처음 날 보고 다음날 안 봤거든.
아, 맞다. 아, 제대로
아, 내고였네.
<laughs>
안 되겠다. 엉덩이 자랑이나 하자.
발라버릴까 보다. 아, 덕인이 이제 보석만 딱.
음,
아, 근데 니는 북업으로 바꿔도 뭐 딱히
그거 아시나요?
외호격 말고는.
그거 아시나요? 지금부터 내 호격 열화 말고는 저는 그 아무것도 책임 그 책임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바꿀 그게 없다 그냥.
음. 내한테 지금 이게 지금 거파가 다섯 개 있거든, 주니어. 근데 두 개는 의미 없는 거고, 아, 놀라운 점, 세 개가 의미가 없음, 주니어.
이 오이 스킬 말고 다 필요 없지 않니? 자, 오이.
음, 그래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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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세 개는 그냥 칸 채우김.
아하. 이 사람 혹시 펫 죽었나 또?
나?
네. 또 막 사고 있나? 아닌데.
이상 뭐? 그냥 없어진 것 같은데, 주니어?
맞다.
맞다. 일단 일단 어디 갔다 왔지?
뭘까?
어디 갔다 오셨나요? 일단 마이크가 없음, 주니어.
음, 문 열어줘야 돼가지고.
분 세삼이.
두 번 찌른다. 방으로.
아, 어그로 어그로 빨리 보고 그냥 빨리 튀었어야 되는데 어그로가 내 따라와가지고. 음.
조심. 네, 전, 전방이지. 어.
아, 저 헤드 돌린 거 레전드다.
어우, 꿀벌씨,
저, 저 스틱
꿀벌씨 마구마구 갈리는 중.
제발 헤드 좀 그만 돌려 얘들아. 백으로 가야 돼요. 백으로 가야 돼요. 셋이.
셋이, 셋이. 나이스. 도망차. 에? 아무도 안 잡혔구나.
그리고 이쁘게 빠져가지고
어떡하네? 없어요.
외부 애들이 똥이 없어지면 그때 하면 된다.
디지털 백, 갤러리 마우스.
그냥 맞으면 기억나잖아. 아씨 또 다운이야.
나 카운터. 나 못 쳤다. 가방, 감을 수 있나?
이거
어, 유기 노노는 그냥 아무도 카운터 못 거잖아.
카운터 카운터 육이 노노가 아니라 그냥 아무도 못 쳤잖아.
그러니까. 그, 스트라이커 씨? 본인부터 유기하셨는데, 음.
아니 그냥
아, 못 쳤으면 못 친 대로 감거나 뭐 시정 쓰거나 해야지.
아, 나, 나 내가 네가 쳐 네가 치고 그만했으면 아무 말도 안 되겠는데.
그러니까. 찍찍 빙글 백펑 가로로펑 아 세로로펑 독인인가? 아닌데? 어.
아니야. 아니 왜 자꾸 사람들이 나한테 오지? 근데 아까부터 나 저거 나 아까부터 저거 패턴 다 걸리고 있음.
원평 들어가기. 오 헤드.
일
아이고 맞다, 이거 깜빡했다. <laughs> 어, 한 명 떴다.
떴다.
헐 떴다.
헤드 위험. 개인 똥 조심.
저도 쿨이요. 나 살짝 애매하게 던졌는데? 맞아주나? 없습니다. 잡긴 해.
걸렸음.
오케이. 아이고. 내 캐릭 위치를 너무 잘못 봤다. 흰,
흰?
흰, 흰,
흰, 흰, 흰인 것 같은데?
흰, 흰, 흰. 그냥 백스틸. 가운데로 갈 준비. 저 사람 숫자임.
레전드. 그거 하면 주냐?
뭐야.
나 저거 타려고 했거든, 한 번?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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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한 번이 안 타졌음.
아.
도하는 거리가 멀대.
응?
치셨나? 어, 나이스. 나이스. 디지털 X.
X.
하나 또 왔네.
누, 누워있더라.
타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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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유라야.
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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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야, 받아, 받아, 받아.
그러니까.
또 애들이 날 따라와, 그냥.
인기가 많으시네요.
왜 이렇게 따라온 거지?
그냥 자기인 줄 모르고 막 돌리는데 그 하필 거기 네가 있나?
나, 근데 그게 매번 나야. 너무 서럽다.
서러울 것까지야.
이거 이제 안 감아지나?
아, 이거 꿀팁에 있었는데 안 감아지네요, 지금 잘.
그렇죠.
어, 저 투타요. 아니, 저거 했잖아. 돌릴게.
돌려요, 마구마구.
나이스.
뒤질 뻔했다.
<laughs> 그러니까 너 아, 많이 아슬아슬하다.
도쌤 혹시 나가서 있어요?
계란 있는데. 네. 바로 드릴게요.
냉. 컷신 나와요, 도쌤.
오케이, 오케이.
바로 뺏어 먹을 준비 중.
줄 수 있나? 그냥? 아, 나이스. 타이머, 타이머도 여유 있네. 저 안에 들어가서 포션 세 개 먹었어요.
<laughs> 저도 보세? 나이스.
그냥 나이스. 야, 이게 우리 서포터지.
아, 이거?
맞지?
야, 저 새끼들은 그냥
<laughs>
사람을 믿게끔 만듦. 똥 빼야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도망, 도망.
즉사임.
오케이.
제가 뺐다 먹은 것 같아요. 그 스-, 스틱 씨 거를.
아.
아!
날아가요. 어, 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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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자.
피자, 피자.
아?
아, 아, 나 그냥 위로 빼야겠다. 딜, 안, 딜 안 해.
어, 똥 빠지.
한 번 더, 한 번 더, 카운터 한 번 더.
나이스. 멀리 빠지면 못 재나, 이거.
백안전인데? 아, 나 그래도 그냥 들어갔어. 사실, 잡기.
곧 오백 줄. 각성기 아끼기.
그냥, 그냥 계속 누울게.
<laughs> 곤란. 어, 가운데로 오자, 한번.
풀바 스틱. 그럴 리가 없지.
아이고, 멀리 빠졌어요. 아이고.
아, 잠깐만, 자리 여기야? 이, 이거 그냥 들어가야 돼. 오백 줄이야. 그냥 딜, 딜하자.
따.
하면서 내가?
그냥 끝나가지고 초각 안 써도 되네.
뭐야? 아, 끝났구나.
음, 나 그래도 초각 안 썼어.
저도 초각을 써야지 했는데 못 써버렸네.
삼백팔십 줄 히든.
네, 딜 몰아야겠다. 둘, 셋.
음, 지금 초각 쓸게.
아, 너무 빨리 했다, 야. 네, 감사합니다.
왜?
조각 늦게 쓰기. 도샘똥, 도샘똥, 도샘, 도샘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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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야, 슬레도 그냥 안 본다.
아,
잡기. 슬레 그냥 그 모든 패턴에 그냥 다 빼기 붙어가지고 그냥 빼서 되게 못하게 만들어버리는데?
어. 왜 이렇게 소리가, 예, 소리가 먹먹하냐.
이 패턴 하고 저가 준비.
아이고.
아, 아직 좀 더 열 줄 남았. 피자. 아, 카운터인데?
아오.
한 번 더 해야 돼.
너 나이스.
저가 준비.
하나 먹어주고. 왜 이렇게 게임 소리나 이상하지?
물 먹었나, 준이?
아니, 다른 소리는 다 멀쩡한데 게임 소리만 물 먹었다, 지금.
아이고.
다, 다 맞았는데, 도샘이?
쌤이 구슬 좋아하네. 빠져주고.
음.
아이고. 방방 타는 중.
<coughs> X.
또 방방 타는 중.
나 좀, 나, 나 좀 넣어줄 수 있는 패턴 다 맞, 지금, 지금, 지금 다 넣어지는데?
셔터예요. 아, 게임 집중한데, 이거.
또 땄네. 카운터 위하지 않으셈 본인 하며요.
스페. 아!
아니, 난 너무 뭐, 아, 깜짝아.
아니, 오늘 염동력 미치셨나? 왜 이래? 나 카운터 쿨이야?
오른쪽 그만 돌려!
백을 좋아하셔. 아니다. 나갔다가 스페로 넘어갈 생각?
나갔다가 스페하고 피자하고 저가 다섯 번 하고 어그로 확인. 저기 충강시다. 저가 많이 못했나 보다.
오, 존중의, 존중의 자세.
스페를 할게요.
백 조심.
아직게.
나도 맞을게. 좀 먹을게.
오케이.
오른쪽인가 안전? 왼쪽이구나.
왼쪽이 안전이네. 백줄이야? 생각? 잘 발광.
공주의 뜸 선수. <clears throat>
임티나 텟.
두 번 하지 않나? 내가 두 번째 때 할게. 어, 지금 두 번째 다시 할래? 그냥?
어, 같이 하자.
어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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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하면 끝, 끝나서.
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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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션 포션 있어서 사, 살았어.
아이고, 줄 수 있나?
구슬 내놔요, 도쌤?
저 위에 있어.
어,
있네. 바로 먹음.
중앙에 있어.
잠시만, 꿀벌이 죽겠는데.
아, 대충 조각.
죽여!
제가, 어, 오케이.
꿀벌 빼게 미친놈이야. 그냥 쟤 죽여!
<laughs>
기믹 또 할 듯. 어그로 확인.
나 아니고 꿀벌이.
노크리.
딱 붙고 X.
십자.
어, 감사합니다. 저, 저 다운 여섯 번째.
오케이.
너도? 나도.
굿.
나이스. 아, 스피커 계속 이상하면 좀 껐다 켜야겠는데?
헉.
어, 멀쩡해졌다. 아니.
나가면 되잖아. 이거 하일, 하하, 하일이잖아. 와, 혼돈의 달코. 보스 이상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 유물. 한잔해.